이사야 30장 20절로 21절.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하나도 선하지 않은 것이 없사오니 주님의 행사는 완전하시나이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믿음이 없어 때때로 불평과 불만도 하지만 주님의 행사는 언제나 옳으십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알고 우리를 사랑하심도 알기에 주님을 믿고 또 따르오리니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주께서 선하심으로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지금 당장 최선의 일이 무엇인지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부족하고 우리의 판단은 어리석으니 실수가 많고 실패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완전하시고 주님의 지혜는 무궁하시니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가르쳐 인도하시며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여, 날마다 우리를 가르쳐 주소서. 매 순간 순간마다 올바른 생각으로 이끌어 주시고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소서. 주여, 간절하게 구하옵나니 가르쳐 주소서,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